자, 다음과 같이 코사인 x 플러스 1이라는 그래프가 t랑 만나는 이 점을 알파 t, 이 점을 베타 t. 자, 코사인 그래프나 사인 그래프는 점대칭이기도 하고 선대칭이기도 해. 지금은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냐면 이렇게 파이에 대해서 대칭이라서 요 길이가 알파 t이면 요 길이도 알파 t라 결국은 베타 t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베타 t는 2파이에서 알파 t만큼 왼쪽으로 왔으니까 마이너스 알파 t. 요것도 기억하고 뭐 넘기면 알파 t 더하기 베타 t는 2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식을 쓰면 이게 이런 뜻이지. 코사인 알파 t 플러스 1이 뭐가 된 거야? t가 된 거지. 알파 t를 대입하면 t가 되는 거야. 얘 역함수랑 유사한 과거 수능에 출제됐던 유형의 문제야. 아무튼 기역부터 해결하자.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될 거고 거기다가 알파 t를 대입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sin 알파 t 더하기 아니지 마이너스 sin 베타 t. 그런데 베타 t 대신에 우린 누굴 쓸 수 있어? 요거 쓸 수 있죠. 요거 2파이 마이너스 알파 t. 여기다가 2파이 마이너스 알파 t를 대입하면 얘 몇 사분면이야? 4사분면이지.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니까 전체는 플러스가 되고 90 곱하기 4니까 그대로 사인 알파 t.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당연히 몇이 돼야 돼? 0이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기역이 참인 걸 알았고. 자, 니은으로 가서 알파 prime t가 필요하니까 우리는 f 알파 t가 t라고. 자, 여기다가 알파 t를 대입하면 누가 된다고? T가 된다고. 자, 요거 양변을 미분하면 f prime 알파 t 속미분 알파 prime t는 1이 되어서 알파 prime t는 f prime 알파 t 분의 1이 될 거고 여기다 알파 prime 알파 t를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인 알파 t 분의 1. 요게 요거야. 됐지? 그 다음에 여기를 전부 베타로 바꿔주면 되겠지. 요거 베타. 여기도 베타. 여기도 베타. 그러면 베타 prime t는 f prime 베타 t고 결국은 사인 베타 t인데 아까 사인 베타 t를 뭐라고 했지? 마이너스 사인 알파 t라고 좀 전 문제에서 했으니까 결국 여긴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곱하는 거잖아. 뭐냐 하면 얘가 마이너스 사인 알파 t고 얘는 플러스 사인 알파 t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t. 그러니까 역수니까 코사인 제곱 알파 t라고 대답을 해도 되겠지. 그래서 니은도 참. 자, 이제 디귿으로 가자. 디귿이 뭐냐 하면 여기서 그은 요런 접선, A에서 그은 접선, 그리고 요 점을 C라고 두고 다음 B에서 그은 접선, 요렇게 접선 그었을 때 요 점을 D라고 두고 C에서 D 사이에 거리 구해야 돼. 자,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위해서 y는 자, 요 기울기 미분한 다음에 알파 t 대입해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인 알파 t x 마이너스 x좌표가 알파 t였고 y좌표가 t였어. 자, 여기다 0 대입하니까 C점의 좌표는 0, 여기다 0 대입하는 거니까 알파 t 사인 알파 t 플러스 t, 요게 C점이 될 거고, 자, D점은 요게 또 뭐로 바뀌면 돼? 요게 베타로 바뀌면 되겠죠. 요렇게 베타로 바뀌고 또 여기다 0 대입하니까 D점은 0, 요렇게 곱하면 베타 t 사인 베타 t 플러스 t야. 윗식에서 아랫식을 어떻게 하자고? 빼자고.
자, 윗식에서 아랫식을 빼면 이건 없어지겠지, 그치? 그러니까 남는 건 알파 t 그리고 사인 알파 t 마이너스 베타 t 사인 베타 t인데 베타 t 대신에 아까랑 똑같이 2파이 마이너스 알파 t라고 두면 얘가 부호 마이너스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가 될 거고 얘가 사인 알파 t가 되겠지. 사인 알파 t로 묶어주면 결국은 이게 지금 gt인데 gt는 사인 알파 t 묶어주면 남는 건 알파 t와 베타 t 더하는 거야. 두 개 더한 거 아까 뭐라 그랬어? 2파이라 그랬지. 그래서 이제 우리 누구 구했어? GT 구했어. 이제 다 왔어. 자, 이제 GT 알았으니까 얘를 미분해. 자, 얘를 미분하면 G prime T 2파이 사인 알파 t 미분하면 코사인 알파 t 곱하기 속미분, 요거 미분한 거 알파 prime t, 여기다 2분의 1 대입하라 그랬으니까 g prime 2분의 1은 2파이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2분의 1 그리고 알파 prime 2분의 1. 자, 알파 2분의 1 결국은 t가 2분의 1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2분의 1이야. 그러면 코사인 x 플러스 1이 2분의 1이 되려면 코사인 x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니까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각이 120도 하고 240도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3분의 2파이야. 얘가. 그리고 얘가 3분의 4파이야. 필요는 없지만. 자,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알파 2분의 1이 몇이라고? 3분의 2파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이 자리에다가 3분의 2파이를 대입하면 돼. 그래서 코사인 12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누구만 구하면 돼? 얘만 구하면 돼, 얘만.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아까 했던 거 요거 알파 prime t가 뭐였어? 기억나나? 알파 prime t. 자, 알파 prime t가 뭐였냐면 마이너스 사인 알파 t 분의 1이었어. 또 기억 안 나면 한 번 더 앞을 돌려보든지. 이거였잖아, 이거. 이거 미분하면 f prime 알파 t 곱하기 알파 prime t. 근데 그게 뭐가 된다고? 1이 된다고. 그래서 요게 됐어. 자, 그러면 우리 여기다 2분의 1을 대입하는 거잖아, 여기다가. 그럼 여기다 2분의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럼 알파 2분의 1이 3분의 2파이니까 여기다가 3분의 2파이를 대입하면 사인 3분의 2파이는 결국은 2사분면의 60도니까 2분의 루트 3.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야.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여긴 플러스가 될 거고 약분 될 거고. 그래서 유리화하면 3분의 2 루트 3 파이. 그러니까 디귿도 맞네. 답은 5번이야. 자, 된 사람은 그냥 넘어가고 이게 결국은 이거야. 뭐냐 하면 코사인 알파 t 플러스 1이 t가 됐어. 결국은 역함수의 내용이야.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알파 t 곱하기 알파 prime t. 그리고 요쪽에 미분해서 1이 돼서 알파 prime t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요것만 알고 있으면, 요렇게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 됐지?